사랑스런 자갈치 아지매네.
계속 비가 와가지고 언제 해봤는지 모르겠다 <laughs> 이런 생각 많이들 하셨을 겁니다. 장마가 시작되면서 부산에 하루에 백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가 쏟아지기도 했는데 예. 여져서 피해가 발생했고 통제 구간도 생겼었지. 그런데 올해 장마는 와 이래 늦게 시작된 걸까요? 그리고 작년부터 장마 기간에 유독 폭우가 내리는 이유는 또 뭘까요? 장마가 언제 끝날지, 장마가 끝난 이후에 부산 날씨도 궁금해지는데 예. 장마하고 날씨에 대한 궁금증 오늘 해결해 보겠습니다.
예, 부산대 대기환경과학과 하경자 교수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교수님이 꼭 제일 더울 때, 예, 비 많이 올 때 이럴 때만 자꾸 좀 연결해서 좀 죄송스러운데, 아, 올해도 비 많이 왔습니다.
<laughs> 저희가 이게 <laughs>
근데 올해 예, 장마가 예년보다 조금 늦어졌어요. 이번 장마 얼마나 늦게 시작한 겁니까?
어, 예년은 거의 유월 한 하순경, 한 이십 일 전후로 해서 제주도와 남해 시작하고 있죠.
그렇죠. 예, 예.
네.
예, 그래서 뭐 한 십 일 정도 늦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음.
근데 이렇게 장마가 늦어진 이유가 있을까요?
어, 직접적인 이유는 제가 이제 이 차트를 계속 보았는데요.
네.
그 북태평양 고기압이 어느 정도 이제 약간 서쪽으로 이렇게 확장을 해와야지 이 장마가 이제 전선이 형성되려면, 전선이라는 게 정체 전선이거든요, 장마가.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오츠크 기단이랑 북태평양 기단 사이에 이렇게 형성되는 동서로 길쭉한 이런 형태인데, 이제 이게 서쪽으로 오지를 못하고 계속 우리나라 남쪽에서 저기압 활동만 계속 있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저기압 활동은 있다가 지나가고 있다가 지나가고, 그러니까 동쪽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우리나라 쪽으로 못 올라왔죠.
네네.
그래서 직접적인 원인은 북태평양 고기압이 예년처럼 서쪽으로 확장을 못했다는 데 볼 수 있겠고요.
음.
뭐 또 그게 또 다른 또 원인에 의해서 형성되고 이렇게, 이렇게 됐겠죠.
네네. 예.
음.
그러니까 기단끼리 좀 뭉쳐가지고 뭐 이렇게 좀 갈등하고 이래야 되는데, 예, 북태평양 고기압이 워낙 좀 세가지고 동쪽으로만 이렇게 계속 지나가고 서쪽으로 안 오고.
그러니까 서쪽으로 안 왔다는 거죠.
예, 예, 예.
네네네.
어, 그 장마가 지나 이번에 칠월 초에 시작했다고는 하지만 그 오십 년 만에 가장 많은 십칠 일이 어, 서울에서는 이제 비가 왔습니다. 지난 오월에. 유월에도 전국적으로 사흘에 하루꼴로 비가 내렸습니다. 이게, 어, 어떻게 보면 오, 유월에 일찍 좀 시작한 비가 장마가 아니다라는 말씀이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상적으로 이제 유월 하순경에 장마가 시작이 되고, 그러니까 장마는 장마 전선상에서 이제 내리는 그 비를 얘기를 하는데, 이 오월 달에는 이제 원래 사월, 오월에 이제 잠시 비가 옵니다.
네. 음. 예, 예.
봄비라고 하는 건데, 그 봄비는 형태가 그러니까 대륙, 아시아 대륙에서 저기압이 생성이 되어가지고 그 이동성 저기압에 의해서 영향을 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걔는 이제 이동성 저기압이 지나가면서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건데, 그게 상당히 많았어요.
음.
그러니까 올해는.
아.
그 이후로는 이제 이 동쪽 태평양이 따뜻했습니다.
그리게 예.
따뜻하다 보니까 수증기도 계속 저기압에 공급이 되면서 비를 많이 내렸는데 그렇게 되면서 아시아 대륙이 조금 약간 예년보다 오히려 많이 안 데워지는 형태를 취하게 되었어요.
음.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예예. 음.
그러니까 오히려 그것이 장마가 늦는데도 좀 영향을 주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음.
근데 이제 이번 장마가 시작이 되고 나서 어 제일 크게 느껴지는 게 '비가 너무 많이 온다.' 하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예년하고 비교해 보면 작년부터 특히 장마 때 비가 많아진 것 같은데 이게 뭐 이유가 있습니까?
네. 저희가 이제 장마, 작년 장마가 하도 이제 특이하게 길고, 어, 비도 많고
네,
네.
해서 이제 다시 연구를 했습니다.
그랬죠.
뭐 서울대 팀이랑 같이 연구를 해보, 해보았는데요.
음. 네네.
이제 우리나라의 장마비는 통상적으로 이렇게 야간에 와가지고 아침까지 오는 비가 많습니다. 낮에 오는 비보다.
음.
이제 그렇게 남해안에 특히 이제 그렇게 되면 이렇게 낮은 비구름을 형성해가지고 비가 많이 쏟아지는데요.
예예. 음.
비가 많이 오는 이유는 일단 두 가지예요. 하나는 뭐냐 하면, 그러니까 온도가, 대기 온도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수증기를 많이 함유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수증기가 대기에 많다는 얘기예요.
네네.
그러니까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음.
두 번째는 이제 이게 이제 찬 공기하고 더운 공기가 만나서 불안정을 형성해줘야 되는데 그런 불안정이 아주 급격하게 형성이 되어서 수증기가 많으니까 더 가벼워서 더 많이 상승하게 되고 어, 비를 빨리 내려버리는 거예요.
예예. 음.
그래서 강우 강도라고 하는 조금 전에 말씀하신 뭐 시간당 비 있지 않습니까?
예예.
그 우리 강우 강도라고 하는데 그게 뭐 오십 밀리미터나 육십 밀리미터가 돼버리면 이 완전히 그건 폭우에 해당되거든요.
네네.
근데 그게 자주 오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제 어, 찬 공기, 더운 공기가 만나는 횟수가 이제, 어, 강하게 빠르게 일어나고 횟수도 많아지고 수증기 양도 많아지는 원인이 이제 비를 많이 강우 강도를 높게 만드는 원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예. 어. 그 찬 공기 더운 공기가 너무 막 극심하게 만나 가지고 한판 제대로
네.
네.
붙어 가지고 어 저희는 보면서 '야, 오십에서 육십 밀리미터가 어떻게 내리나.' 근데 그런 비는 맞으면 아플 정도로 오더라고요.
<laughs> 맞습니다, 진짜.
예.
예.
근데 이번 장마가 그럼 언제까지 지속될까요? 이번 주까지 뭐 지속되고 그다음에는 폭염이 온다던데 맞습니까?
지금 일단 기상청 예보로 보면 뭐 그런 통상적으로 오는 끝나는 시점을 맞출 것 같은데요. 뭐 한 이게 이제 빠르게 올라가 버려야 되는데 과연 올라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예예. 음.
아니면 좀 북태평양 기단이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기단이 이제 얼마나 세냐.
네네.
저 북쪽 기단이 얼마나 세냐에 따라서 이제 다른데요. 세력 다툼을 좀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 사이에 있는 어, 지역은 이제 비구름이나 이제 소위 말하는 게릴라성 폭우 같은 게 올 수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다가 이제 북태평양 고기압이 완전히 이제 우리나라를 덮어버리면 우리는 무덥고 습하고 또 덥고 하는 그런 이제 날씨가 형성이 될 텐데요.
음. 덥고.
보통 통상적으로 장마 딱 끝나는 시점이 그 소위 말하는 어, 폭염이 시작되는 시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통상적으로 칠월 말에 끝나고 팔월 초에 이제 전부 휴가를 갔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네,
이제 남쪽으로
그죠, 그죠.
네.
네네.
내려와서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마 그게 어, 곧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됩니다.
음. 예.
음, 네. 그래도 칠월 말까지는 이렇게 습하고 더 이렇게 비가 계속 올, 언제 올지 모른다 하니까.
비가 올 가능성이
근데
예.
많습니다. 네네.
나중에 엄청 더워봐요.
예.
차라리 비가 낫다 이럴 수도 있어.
그러면 <laughs>
사람이 그렇다니까요.
아이고, 어쨌든 대비는 잘해야 되겠다 싶은데, 근데 이제 보통 장마 기간이면은 뭐 전국적으로 비가 어디는 많이 오고 적게 오고 차이는 있- 있었는데 이번에는 보니까 부산에는 비가 막 많이 오는데 서울에는 해가 쨍하다 이런 날도 있더라고요. 요렇게 지역별로 날씨 편차가 큰 이유도 또 따로 있습니까?
네네. 그, 저도 어제 이제 대전 출장을 다녀왔는데요.
예, 예.
사실 대전은 너무 덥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예.
이제 부산에 내려오니까 이제 울산, 부산으로 이제 비가 왔었는데요. 그게 이제 뭐냐 하면 장마전선이 원래 이제 이 두 고기압 사이에 형성되는 이제 길게 동서로 형성되는 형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동서로는 이렇게 좀 지역이 균등하게 비가 오는데 남북으로는 비교적 이제 좁아요.
예, 예.
그런데 이제 보통 비는 이제 중위도 저기압에 의해서 오는 비는 우리나라를 전체 덮을 수 있어요.
음.
근데 그런데 장마전선 비는 약간 이렇게 남북으로 조금 차이가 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야간에 보게 되면 특히 야간에 이제 요새 비가 많이 와서 이제 또 피해를 많이 입는데요.
예, 예.
야간의 비는 야간에 이제 하층 제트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형성이 되는 어, 지점이 비가 많고 그게 조금 다른 옆에 지점은 비가 좀 적고 이러는데 그런 형태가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아시아 대륙에서부터 저기압이 또 계속 이동해 오면서 그게 또 합쳐집니다.
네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합쳐지는 지점에서는 또 비가 많고 그래서 이게 지역 편차가 아주 강하게 일어나는 그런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네.
예. 제가 조금 약간 그 여쭤보고 싶은 게 기상청 비예보가 있잖아요.
네.
매 시간마다 막 바뀌어요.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 열 시 오십칠 분 아침에 일곱 시 사 분 기상정보를 하고 열 시 오십칠 분 기상정보 할 때 두 기상정보의 차이를 제가 얘기하면서도 너무 좀 죄송스러운 거예요. 우리 청취자분들한테. 아침에는 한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 온다고 그랬다가 또 갑자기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온다고 그랬다가 또 비 소식이 없어졌다고 그랬다가 다시 또 사십 밀리미터 온다고 그러고 이게 왜, 왜 그런가요, 교수님?
네.
<laughs>
어, 그러니까 비가 이제 이 이제 다, 우리가 내일 예보, 음, 이건 이것보다 지금 당장 이제 한 시간 후에 또는 뭐 두 시간 후에 어디에 얼마큼 몇 밀리미터 오겠다 이렇게 정확히 이제 지점을 맞추기는 쉽지는 않아요.
예. 예.
네.
음.
그러나 이제 우리나라의 경우에 보면 어, 그렇게 나쁜 예보의 수준은 아니에요. 상당히 좋은 예보 수준인데 이제 우리 입장에서 보면 우리 이제 어, 그, 어, 예, 이제 전해주는, 전달해주는 입장이나 또는 이제, 어, 이제 이 피해를 받는 입장에서 보면 좀 더 정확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되려면 좀 더 상세한 수치 예보 모형이 필요해요.
음. 예. 예. 예, 예.
예,
음.
네.
좀 더 상세한 수치 예보 모형을 만들려면 또 더 좋은 슈퍼컴퓨터가 필요하고
네.
음.
그래서 이게 완전히 백 퍼센트 자연을 모의하기는 아직은 좀
네.
음.
부족하다는 걸 보여주는 단서고요.
네.
그만큼 또 예측이 어렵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건데요.
네네.
지금 일단은 그래서 일단 비가 올 확률이 있고 강, 강우 강도가 강해질 확률이 있다고 예측이 되면 무조건 우리는 준비를 잘해야 됩니다.
음.
<laughs> 무조건 준비를
예, 예, 예.
<laughs>
해서 어, 좀 시간적으로 여유를 가지고 뭐 한, 한 시간 후에 올 비가 두 시간 있다가 올 수도 있으니까 조금 이제 그걸 생각하셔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현명하게 준비하는 것이 지금은 필요하죠,
<laughs>
네.
아무래도.
예. 아이, 교수님한테 여쭙고 싶은 게 참 많지만 또 교수님 연결할 때 항상 날씨가 이상해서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이상할 때만 연결하시는 것 같아요.
조심스럽네. <laughs> 네.
그죠? <laughs> 네네.
네, 부산대 하경자 교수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엠비씨 라디오.